좋다. 아, 좋아. 아, 아, 어, 어, 좋다. 아, 왜 마지막 부금이 없는 거야? 여기 부금 진짜 스- 막 되게 웅장하고 그럴 텐데. 그냥 죽가고 합니다, 계속. 난 원래 중간에 토끼로 바꾸는데, 에이, 번개에 정이 쌓였으니까. 거의 다 깼어. 거의 다 깼다고. 거의 다 깼다고. 다 깼다고. 내 이름은 오타쿠. 아, 아닙니다. 좋아. 오, 와우. 아! 아, 야, 이게 왜 죽니? 깼다! 하... 근데 데빌헤트가 이게 마지막 보스가 맞나? 어, 어, 그래. 일로 오렴. 많이도 벌었네. 저거 마지막 한 개 먹어야 돼요. 액션 클리어. 좋아요. 어, 됐다. 토탈 점수 보소. 삼천사백이십삼만 오천이백이십이 점. 이게 마지막 보스가 맞나? 또 막 최종 보스가 있는 게 아니겠지? 이럴 줄 알았을. 이럴 줄 알았을. 모든 게 모아져서 번개가 나옵니다. 야, 왜 보스 이름이 썬더겠냐? <laughs> 얘 아빠라는 거야. 이 번개 새끼 아빠라는 겁니다. 야, 야, 그만 쫓아. 야, 저 눈알은 왜 뽑아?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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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. 너무 셉니다, 이거. 어이씨. 방귀까지 쏘네. 번개, 방귀. 아, 번개, 방귀. 왜 아저씨 냄새가 독해요. 아이. 좋다. 아. 아니, 번개, 방귀라니! 아. 어, 어, 야. 그것도 너무 많이 죽으면 또 강등 당할걸? 막 레벨 줄어들고 막 그럴걸? 내 기억으로는 그랬어. 아! 좋아. 아, 번개, 번개. 후.
좋다. 거의 다 깼어. 아우! 좋다. 그타. 그타 파이브 이번에 피씨판으로 나온다죠? 안 살 겁니다. <laughs> 깼다! 근데 안 깬 거 같아. 뭔가 기분이 안 좋아. 액션 피니시. 피니시라는데 흠. 야, 보스 점수 봐라. 사천만 점, 사천오백만 점, 사천오백이십팔 천백이십삼 점. 어, 드디어 다 깬 거 같군요. 어? 뭐야? 난 니 박쥐 새끼랑 깬 적이 없어요. 아니, 난 박쥐 새끼랑 깬 적이 없어요. 쟤는 뭐지? 이거 먹고 떨어져 그런 건가? 뭐지? 왜 다 따라오지? 오. 아, 이제 다 같은 팀이 되는 거구나. 메탈슬러그처럼. 그렇지. 바이바이. 보보보보 다다다다 다다다다 다다다다. 반짝. 어, 닉네임. 아, 닭. <laughs> 좋아. 내 녹화를 종료합니다.